가수 빈예서의 소속사에서 발생한 이번 사건은 팬들과 연예계 전반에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도둑이 빈예서의 사무실에 침입해 소중한 개인 물품들을 훔쳐간 이 사건은 특히 빈예서의 팬들에게 깊은 불안감을 안겨주었으며 연예계에서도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소속사에 따르면 빈예서의 사업 비밀과 거래와 관련된 중요한 문서들은 비밀 금고에 안전하게 보관되어 있었기 때문에 도난당하지는 않았지만 그녀의 사무실에 보관 중이던 개인 소지품들은 모두 도난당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논란을 일으킨 것은 한 팬이 정성스럽게 그려서 빈예서에게 선물한 소중한 초상화의 도난입니다. 이 초상화는 단순한 팬 아트 이상의 가치를 지닌 작품으로 천으로 세밀하게 수놓아진 매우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빈예서는 이전 인터뷰에서 이 그림이 물질적인 가치를 넘어 어마어마한 상징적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자신의 정신적 지주와도 같은 소중한 물건이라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이 그림이 도난당했다는 사실은 그녀에게 큰 충격과 심리적 불안을 안겨주었을 뿐만 아니라 팬들에게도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현재 경찰은 이 사건을 면밀히 조사 중이며 도둑이 사생팬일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도둑이 빈예서의 사무실에서 오직 그녀의 개인 물품들만을 노렸다는 점에서 이러한 의심이 더욱 커졌습니다. 경찰은 씨씨티비 영상과 기타 수사기법을 통해 조만간 범인을 잡아 빈예서에게 소중한 자산을 돌려줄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예술가와 그들의 재산을 보호하는 보안의 중요성을 다시금 상기시켜주는 사건이 되었으며 앞으로 이와 같은 불행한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철저한 보안 대책이 필요하다는 경각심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이 사건은 연예계뿐만 아니라 빈예서의 팬 커뮤니티에도 깊은 충격을 주었고 많은 팬들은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포럼에서 도둑의 비양심적인 행동에 대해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이들은 빈예서의 이번 사건으로 인한 충격을 빨리 극복하길 바라며 그녀를 응원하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빈예서의 소속사는 가수의 안전과 다른 귀중한 자산을 보호하기 위해 보안 조치를 대폭 강화했습니다. 소속사는 이번 사건이 신속히 해결될 수 있도록 관련 당국과 긴밀히 협력하고 있으며 도둑이 법의 심판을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팬들과 대중에게 빈예서의 안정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가수의 일상과 활동이 영향을 받지 않도록 모든 조치를 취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